안녕하세요. 온라인 평판을 지키는 삭제 전문 디지털 장의사 청년컴퍼니입니다. 최근 인터넷 공간은 누구나 자유롭게 정보를 올릴 수 있는 만큼 허위사실이나 루머가 더 빠르게 퍼지는 환경이 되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글이 당사자에게 큰 피해를 주더라도 명확한 근거 없이 퍼지기 때문에 초기 대응이 매우 어렵다는 점입니다. 특히 실명이 거론되거나 사진이 함께 노출될 경우 포털 검색에까지 확산되며 일상생활이나 사회생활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어씨는 평범한 대학생이었습니다. 어느 날 과거 인스타그램에 올렸던 사진이 캡처돼 특정 커뮤니티에 퍼졌고 그 게시글에는 사실이 아닌 성적인 루머가 함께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친구들은 물론 학교 커뮤니티로까지 번지며 어씨는 심각한 정신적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처럼 허위 정보는 빠르게 확산되지만 삭제는 쉽지 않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특히 펜코는 익명 기반의 커뮤니티로 유머, 정치, 사회 이슈 등 다양한 주제를 자유롭게 다루는 만큼 개인에 대한 비방이나 루머 게시물이 자주 발생하는 편입니다. 특정 인물의 실명이나 닉네임, 사진이 함께 올라오는 경우도 있어 일반인 피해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펜코에서 발생한 허위 게시글은 관리자 신고 기능을 통해 삭제 요청이 가능하지만 비방이 아닌 단순 의견으로 판단될 경우 삭제가 거절되는 사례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대응과 신고 사유 정리가 중요하며 확산 이전에 빠른 조치가 필요합니다. 디지털 장의사 청년컴퍼니는 펜코를 포함한 각종 커뮤니티에서 발생하는 비방성 게시글, 허위사실, 루머글에 대해 삭제 가능 여부를 분석하고 합법적인 절차에 따라 신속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혼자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라면 전문가와 함께 빠르게 대응해보세요. 디지털 장의사 청년컴퍼니가 안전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